で寝ちゃうの。
응? 뭐라고?
パクセの部屋で、パクセの部屋で寝ちゃうの。
빡세는 해야 돼. 기다나. 난데 빡세는 해야 되네, 루나?
うん、パクセは、黒いので寝ちゃうんだもん。
아, 빡세는 까만 침대에서 자는 거야?
うん。
아, 그렇구나. 할머니 방에서 안 자는구나.
うん。이모と할머니だ。
이모랑 할머니만?
うん。
그렇구나.
할머니は上しかない寝るの。할머니は上で寝ちゃうだけ。
아, 할머니는 침대 위에서 자는 거야?
うん、이모も上で。
이모도 위에서 자는 거야?
うん。でないと、ママと一緒に下で寝ちゃうんだ。
어, 루나랑 엄마랑 밑에서 자고?
うん。
그렇구나.
でもママとパパいないといけないの。
있게나이나 엄마 아빠 없으면 안 돼? 응, 그랬구나.
ママどこに行ってたの？
응?
ママ、韓国でどこに行ってたの？
언제?
うん。
이즈?
うん。
응?
韓国でドア開けて、
응, 아, そっかそっか. 아, 루나 자고 있을 때 엄마 아빠 없었지?
ドア、
買い物行ってきたもんね.
うん。
어, 엄마 아빠 장 보러 갔다 왔어, 루나 자고 있을 때.
な、パパ、ママいないといけなかったの。
그래서 할아버지 이렇게 기우시댔다노? 할아버지 닦고 시댔다?
ママとパパいなかったの。
어, 엄마 아빠 없어서 할아버지 이렇게 안고 있었어?
うん、ママとパパいなかったの。
어, 그랬어? 寂しかった? 그랬구나.
それ、ママと一緒に寝れないの。
엄마랑 같이 자자. 응, 응. 힘내시오.